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수요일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새벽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동양선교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호흡과 생명 주시고 또 새로운 한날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시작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오직 주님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펼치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온전히 헤아리는 귀하고 복된 하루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말씀 속에 담긴 주님의 음성을 깨닫고 그 음성대로 살아가는 귀한 믿음의 결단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호론과 게세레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세상의 모든 것에는 반드시 중심이 있습니다. 사람의 몸도 마찬가지죠. 우리 사람의 몸에 심장이 중심이고요. 또 나무에도 뿌리가 중심입니다. 집을 세울 때에도 마찬가지죠. 기둥과 주춧돌이 중심이 되어야 건물이 든든하게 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도 엔진이라는 중심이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돈을 중심에 두는 인생은 결국 돈이 흔들릴 때 그 인생도 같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또 사람의 관계를 너무 중심에 두면요, 그 사람이 떠날 때 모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처럼 우리 인생에 무엇을 중심에 두고 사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그 중심을 예수님께 두어야 되겠죠. 우리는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사실 정답지와 같이 우리 모두가 아는 내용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중심이 다른 곳에 옮겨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중심이라는 개념을 단지 한 사람의 개인의 삶에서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 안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 자손이 기업을, 즉 땅을 받는 장면입니다. 요셉의 후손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이 두 지파를 이스라엘 땅의 정중앙, 이 나라의 허리와 같은 가장 중요한 자리에 두셨습니다. 그곳은 세겜, 실로처럼 이스라엘의 신앙과 역사를 이끌어가는 핵심 장소가 될 지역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 요셉 자손에게 이스라엘 전체를 붙잡아 줄 수 있는 중심 역할을 맡기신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그 중심의 자리를 끝까지 잘 지키지 못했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가나안 사람을 모두 쫓아내지 않고 남겨두었다라고 맨 마지막 절에 기록하고 있죠. 결국 그 작은 타협이 이 중심부에서부터 이스라엘의 신앙을 흔들어 버리는 일을 발생하게 만듭니다. 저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은혜로 이 자리 그리고 이 역할, 사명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우리가 단지 그 자리에 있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자리를 순종으로 지켜내는 것이죠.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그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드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의 중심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 주신 이 자리를 나는 그저 머물고 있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순종으로 지키고 있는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요셉 자손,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땅을 분배받는데요. 다른 지파들은 한 몫씩 받았는데 요셉은 이 두 아들이 각각 기업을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다른 지파보다 두 배의 몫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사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에서 야곱은 이 요셉의 두 아들을 내 아들로 삼아서 장자와 같은 권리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장자는 두 몫을 받는 것이 원래의 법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사실 열한 번째 아들이기 때문에 장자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요셉이 왜 이런 은혜를 받았을까요? 우리가 요셉의 인생을 잘 알듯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지 않았습니까? 형들에게 버림받았지만 그렇게 노예로 팔려가서도 정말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었고 또 자신만이 아니라 그 가족 전체를 살리는 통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바로 이 아들의 삶을 기억했던 것이고 그래서 그에게 마땅히 장자의 갑절의 축복을 유산으로 남겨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것이 바로 은혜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역시 요셉처럼 원래는 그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상속자가 된 것이지요. 요셉이 두 몫을 받은 것처럼 우리도 구원의 은혜와 또 천국의 소망이라는 두 몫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지금 눈앞에 반짝이는 영원하지 못할 잠깐의 것들로 인해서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것밖에 없을까? 저 사람은 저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될까? 라고 불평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가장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이미 장자의 은혜를 받은 자다라는 믿음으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구 절을 보면요, 이 에브라임 지파가 받은 땅의 경계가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사실 우리 지명이 아니라서 읽으면 어렵기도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지명 나열이 아니라 사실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이 받은 땅은 이스라엘의 정확한 중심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쪽은 유다, 북쪽은 므낫세, 동쪽은 요단강, 서쪽은 지중해로 이어지는 이 나라의 아주 허리와 같은 중심부와 같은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요셉 자손을 아무 곳에나 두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을 붙들 중심 자리에 세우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지역이 나중에 결국 신앙의 중심이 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세겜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처음 제단을 쌓은 곳이었고요. 여호수아가 마지막 언약을 갱신한 장소입니다. 또 실로에는 성막이 세워졌지요. 즉 하나님은 요셉 이 자손들에게 단순히 좋은 땅이 아니라 이 나라와 신앙을 붙들 중심의 역할을 맡기신 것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는 예전부터 부모가 돌아가시면 첫째에게 유산을 조금 더 주는 관습이 있었죠. 그 이유는 단순히 첫째니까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첫째이기 때문에 가정을 책임지고 가문을 이어가야 될 그 중요한 사명이 첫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 가정의 중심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장자가 더 많은 몫을 가져가는 거죠. 장자가 이 더 큰 몫을 받는다라는 건 어떤 특권이 아니라 책임이 따르는 은혜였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두 몫의 은혜를 주신 것도 단순히 땅을 많이 주고 싶어서가 아니라 바로 요셉의 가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중심을 세우고 그 중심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려는 그 책임감, 그것을 책임, 감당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도 동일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저 단순히 누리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들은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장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로 멈추지 않고 그 은혜를 책임과 순종으로 삶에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중심에 세우신 것도 바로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중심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서게 되는 것이고 신앙이 바로 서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각자의 자리에서 중심으로 세우셨습니다. 부모가 되신 여러분들은 가정의 중심이고요. 그래서 우리 부모가 믿음에서 무너지면 가정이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부모가 믿음으로 서면 그 가정이 든든해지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으로 부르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자리를 지켜야 교회 전체가 건강하게 세워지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세상도 마찬가지죠. 우리 그리스도인들 성도가 세상의 중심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이 나라와 사회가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자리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그 자리의 중심으로 세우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중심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또 교회의 중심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이 땅의 중심으로 우리 모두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 자손에게 두 몫의 은혜를 주셨을 뿐 아니라 그 은혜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중심을 세우는 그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문제는 그 중심의 자리를 어떻게 지켜내느냐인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 십 절을 보면 이 요셉 자손 에브라임 지파는 그 중심을 끝까지 지켜내지 못함을 보게 됩니다. 본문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에브라임 가운데서 거주하면서 노역하는 종이 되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분명히 하나님 주신 귀한 땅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가나안 사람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들을 남겨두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노역을 시키며 자신들의 유익을 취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작은 타협이 결국 이스라엘 전체 신앙을 무너뜨리는 시작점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 알겠지만 이 남겨둔 가나안 족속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우상 숭배로 이끌었고 이스라엘 중심은 그 자리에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것을 보면서 이것이 바로 부분적인 순종의 위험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사실 순종이라는 것은 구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여야 됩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하고 남겨두는 그 작은 불순종의 불씨가 결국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고 가정을 흔들고 교회를 어렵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 작은 균열이 결국은 무너뜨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작은 죄가 나중에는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질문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혹시 내 마음에도 아직까지 쫓아내지 못한 그런 게셀은 없는가? 그 게셀의 가나안 족속처럼 쫓아내지 못한 그런 어떤 문제들이 없는가? 버려야 하는데 아직까지 남겨두고 있는 죄의 모습들, 내려놓아야 하는데 여전히 붙들고 있는 그 욕심들, 말씀 앞에서 타협하는 그 작은 부분들. 여러분, 지금은 그것이 아무 일 없는 것 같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것이 균열을 만들고 내 신앙의 중심을 무너뜨릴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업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기업을 온전히 지켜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받은 은혜를 우리가 끝까지 순종으로 붙들 때 우리가 그 은혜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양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요셉 자손을 중심에 세우셨지만 그들이 중심에서 타협하자 이스라엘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와 그리고 이 자리, 이 사명을 끝까지 순종으로 지켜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중심을 든든히 세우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의 삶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인생에도 반드시 중심이 필요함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예수님을 다시 중심에 모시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사명을 끝까지 순종으로 지켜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남아있는 타협과 죄를 비추어 주시고 게셀과 같은 불순종이 있다면 끊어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를 책임과 순종으로 살아내며 가정과 교회와 이 땅의 중심을 세우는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우리의 중심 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개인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